불빛 갖다 대면 꺼지고 불빛을 빼면 켜지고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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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집 솔라하우스 솔라하우스입니다. 어, 어저께 했던 그 이 리모컨을 가지고 이 작동하는 거 어제 한번 해봤죠. 그래서 이를 누르면 켜지고 영을 누르면 꺼지고 또 이를 누르면 이 초록색 램프가 꺼지고 삼을 누르면 켜지고 요거 해봤는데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영을 눌러가지고 얘를 다 끄고 싶은데 어제 구현이 잘 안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저께 <laughs> 이 디씨 인사이드에 그 아두이노 갤러리에 가서 제가 이걸 한번 물어봤어요. 이 코드를 어떻게 하면 되나, 여러분들께도 어떤 참고가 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공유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디씨 인사이드나 아니면 요 정보를 공유하는 그런 사이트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이런데 이렇게 질문을 한번 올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질문 올리고 나서 뭐 한 시간도 안 돼서 답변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이렇게 다 꺼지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어떤 분께서 이렇게 바로 답변을 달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답변대로 하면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로우 하면 브레이크가 걸리는 이 코드를 입력을 해야 되겠죠. 시킨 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지우면 되겠죠. 세 번째 줄은 지우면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어, 영 번을 누르면, 어, 십이 번, 그러니까 빨간 램프와 초록색 램프가 다 꺼지고, 어, 일 번을 누르면 그 빨간 램프 켜지고 이 번 누르면 초록색 램프가 켜지게 그렇게 됐습니다. 한번 아두이노 보드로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께서 한 게 맞는지 일단 컴파일부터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됐어요. 아두이노 보드로 보내보겠습니다. 어, 업로드 됐네요. 여기에서 일 번 누르면 빨간불 켜지고 어, 아, 삼 번이네요. 삼 번 누르면 초록불 켜지고, 영 번 누르면 다 꺼지고, 일 번 누르면 켜지고, 이 번이 아니라 제가 삼 번으로 해놨네요. 그죠? 삼 번 누르면 켜지고, 영 번 누르면 꺼지고, 일 번, 삼 번, 영 번, 일 번, 영 번, 삼 번, 영 번. 네, <laughs> 됐습니다. 아, 자, 이 코드를 어떻게 추가했냐. 그러니까 여기에서 콤마 하나 주고, 어, 바로, 어, digital write 십삼 번 로우도 요 옆에다가 명령, 어, 명령줄을 하나 더 추가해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했네요. 네. 어, 참 요즘에 이렇게 지식을 공유해주는 분들이, 고마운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저분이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 누군지, 이 디씨 인사이드 같은 경우는 익명으로 글을 많이 남기시기 때문에 누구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늦은 시간에도 저렇게 답변 주셔가지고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조도 센서 사용하는 법 알아보기. 조도 센서라는 것은 이제 빛의 세기에 따라서 저항값이 변하는 센서입니다. 빛이 강하면 저항값이 작아지고 빛이 약하면 저항값이 커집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리는 우리가 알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이거 어디서 쓰냐? 어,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제 이런 가로등이겠죠. 밖에 빛이 있으면 이제 빛이 세니까 이제 가로등이 켜질 필요가 없을 것이고, 빛이 약하면 가로등이 켜지고 어떤 이런 거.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핸드폰 같은 경우도 있어요. 핸드폰 같은 경우도 요즘 보면은 이제 그 스마트폰이 밖이 이제 너무 밝으면 화면을 조금 어둡게 하고, 밖이 좀 어두우면 화면이 좀 밝아지고 뭐 이렇게 되잖아요. 뭐 이런 것들도 아마 조도 센서가 역할을 하는 걸 겁니다. 그래서, 어, 조도 센서의 예제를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어, 사 다시 알에프아이디 넘어가고요. 씨디에스, 아, 죄송합니다. 누가 또 오밤중에 카톡 보내니. 씨디에스 열었습니다. 자, 열었고요. 그 다음에 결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분해시켜 보겠습니다. 어, 카톡 껐는데 왜 카톡 카톡이. 자, 얘를 분해해 보겠습니다. 일단 분해.
조도 센서라는 게 있는데 실제로 조도 센서가 이렇게 생겼어요. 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래가지고 약간 외계인 그 대가리처럼 생겼는데 어쨌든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극이 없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도 센서를 아무데나 하나 꽂고요. 꽂고 음, 그렇죠. 음, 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자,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됐고요. 자, 조도 센서 코드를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코드 한번 보죠. 어, int 씨디에스는 에이원, 어, 씨디에스라는 변수를 에이원에서 읽어온다라는 말 같습니다. 그 다음 pinMode 씨디에스를 인풋에, 인풋으로 본다. 씨디에스라는 값을 에이원에서 읽어온다라는 말이겠죠. 그 다음 int value는 analog read 씨디에스, 씨디에스에서 읽어온 값을 value라는 어떤 변수로, 어, 지정한다라는 말이고, 그 다음 serial print 씨디에스 sensor 값, 요, 요 문구만 출력하고 엘엔이 안 붙었으니까 바로 뒤에 어떤 다른 프린트가 될 겁니다. 그래서 print ln value 값을 프린트해라. 씨디에스 underbar sensor 땡땡 해서 읽어온 값을 출력하고 줄바꿈이 된다는 말이겠죠. 그 다음에 영 점 이 초 delay 뒤에 다시 이제 그 값을 불러준다. 그 값을 프린트한다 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보내보겠습니다. Uploading 했습니다. 어, 됐다. 업로드 됐어요. 자, 이제 해결됐습니다. 자, serial 모니터의 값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칠팔공, 칠칠구 뭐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제가 빛을 한번 강하게 한번 쏴 보겠습니다. 쫙. 자. 아, 밝으면 아까 저항이 더 작아진다고 했죠. 값이 작아지고 빛을 어둡게 하면 켜지고, 밝으면 작아지고 하면 어두워지고, 밝으면 작아지고 합니다. 좀 더 어둡게 해볼게요. 그러면은 샥 샥, 샥, 팔백구십 이고요. 아예 종이로 막아 보겠습니다. 막으면 어, 구백육십까지 켜지네요. 그죠? 삭 빼면 칠백, 팔백 정도. 완전 탁 가리면 예, 거의 천 가까이, 덮으면 거의 구백육십 정도 올라가네요. 그죠? 떼면 이렇게 낮아지고, 네, 이렇게 어, 조도 센서가 빛이 밝으면은 값이 작아지고 빛이 어두우면 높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제는 그래서 엘이디 조도 센서의 빛의 세기에 따라서 엘이디의 그 빛의 세기를 바꿔보는 예제인데요. 어, 엘이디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요 끝에다가 연결할게요. 마이너스 자리에 꽂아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회로 구성이 다 됐어요. 어, 그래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씨디에스 이 번 예제 불러오겠습니다. 코드를 한번 보면은 어, 씨디에스는 에이원에서 읽어오고요. 그 다음에 int 엘이디는 팔 번에서 읽어옵니다. 그래서 씨디에스를 인풋으로 두고요. 엘이디를 아웃풋으로 합니다. 그냥 출력이라는 말이죠. 그리고 어, int value는 analog read, 씨디에스에서 읽은 값을 value라고 지정합니다. 그 다음에 serial print 아까 똑같은 거. 그 다음에 if value 값이 팔백보다 높으면 엘이디를 켜라. 그러니까 어두우면 엘이디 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엘이디 on이라고 문구를 띄웁니다. 아니면 팔백보다 value 값이 작으면, 그러니까 빛이 밝으면 엘이디를 끄라는 말이죠. 엘이디 끄고 엘이디 off라는 문구를 켜라. 엘이디 off라는 문구를 줘라 하는 말이고 영 점 이 초 간격으로 이루어집니다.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아, 지금 이게 에러 문구가 뜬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다 이게 해결이 됐네요. 그래, 그래서 지금 씨디에스 센서가 팔백을 지금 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엘이디 켜졌다 꺼졌다가 하고 있, 깜빡깜빡 하고 있죠. 저희 집에 지금 조도가 지금 이 경계를 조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한번 덮어보겠습니다. 자, 덮으면 불은 계속 켜져 있죠. 엘이디 온이라는 문구는 뜨고 천을 넘고 있습니다. 천을 넘고 있고 얘를 샥 제끼면 그래도 팔백이 넘네요. 그죠? 이거면 이제 빛을 쏴주면 되겠죠. 빛을 샥 쏴주면은 이 값이 뚝 떨어지면서 엘이디 램프는 꺼지게 됩니다. 샥 켜지고 샥 꺼지고 샥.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음 아까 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가로등 같은 거, 가로등 같은 경우는 거는 이제 어두우면 켜져야 되고 밝으면 꺼져야 되니까 그때 어떤 이런 회로를 구성하면은 어떻게 잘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이런 원리로 뭐 되는 것 같네요. 자, 오늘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많이 못했네요. 오늘, 오늘 많이 못했는데 어, 그래도 어제 궁금하던 그걸 오늘 해결한 거에서 뭐 크게 저 나름대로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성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아, 네. 뭐 오늘도 늦은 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아, 빨리 이 그 진도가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빨리 이 진도가 끝나면은 그때부터는 제가 어, 해보고 싶은 어떤 그런 걸 좀 이 예제 아닌 거 그런 걸로 한번 재밌는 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